운동할 때 그 최악의 습관 말씀하셨는데,
네. 또 이제 헬스할 때 옛날에는 막 했는데 요즘에는 아무리 빡세도 저는 이렇게 거울 보면서 안 찡그리려고 하긴 해요.
주름 예방에는 확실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죠.
김재중 씨도 러닝을 안 뛰는 이유가 피부 처질까 봐 안 한다더라고요.
특히 이제 살이 원래도 좀 처짐이 있는 분들은 조금씩 더 흔들리면서 영향이 갈 수밖에 없죠. 피부에 정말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기보다는 다 누적, 누적, 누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러닝 그리고 헬스 그리고 다양한 운동 즐기시는 분들에게 피부의 최악인 습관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정훈 원장님 나오셨고요. 일단 정훈 선생님께서는 이제 운동을 저랑 또 많이 하고 하잖아요. 피부에 정말 안 좋은 습관들이 뭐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헬스 포함해서 뭐 요즘 또 러닝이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완전 히트죠.
네.
예.
뭐 하이록스 같은 이제 컨텐츠도 나오고, 그리고 제 근처에 보면은 러닝 한 번도 안 해본 친구들이 마라톤을 갑자기 하겠다고 막 <laughs> 그러더라고요.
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러닝할 때 저도 러닝을 하거든요.
네.
저는 해가 쨍쨍할 때 러닝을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새벽 5시에 러닝하고 그래요. 혹은 8시 이후로. 잘하고 있는 건가요?
네. 안 그래도 가장 먼저 말하려고 했던 건데요. 자외선.
아.
전 정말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유명한 사진이 하나 있어요. 버스 운전기사가 한쪽만 이제 노화가 확 일어난, 네, 선크림 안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그 나온 사진을 보고 이제 경각심 가지라고 저도 보여드리는데, 이제 자외선이 정말 피부 노화의 주범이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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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주름뿐만 아니라 색소에도 많이 영향을 끼쳐요.
예.
제가 이것도 어떻게 좀 많이 설명을 드리냐면, 햇빛 차단하라고 쓰는 양산, 보통 어떤 색 많이 생각하시나요?
보통 흰색 많이 쓰지 않아요? 아, 검은색 쓰나?
검은색, 좀 진한 색을 많이 써요.
예.
왜 그러냐 하면은 검은색이 빛을 잘 흡수합니다.
예.
그래서 여름에도 검은 옷 입으면 좀 더 더운 느낌, 머리가 막 뜨겁고 이렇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흰 옷 입으면 덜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양산을 써서 자외선이 못 들어오게 이렇게 중간에 막아버리는 거예요.
예.
피부에서도 막으려고 해요. 그래서 밖으로 색소를 꺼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쉽게 이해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양산을 얼굴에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검은색을 밖으로 꺼내버리면은 이제 여기서 자외선을 막아주니까 이제 피부 입장에서도 와, 이렇게 올려버리는 거죠, 색소를.
아, 예. 그쵸. 예.
양산 드는 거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면 양산이 너무 조금 사람들이 아, 너무 저 남자가 무슨 양산이 하면은 그 양산 그 저기 손잡이 있죠?
네.
그거를 저기 덤벨로 하시면은 운동도 되고 좋을 것 같은데 <laughs> 해머컬 느낌으로 하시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선크림을 양산 대신 이렇게 얼굴에 발라주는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선크림 무조건 해야 되고 일단 러닝할 때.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에서 이제 이어진 건데, 베스트는 자외선이 없는 시간대에 러닝하시는 게 최고예요.
예. 그때는 선크림 안 발라도 되죠?
네. 안 발라도 괜찮습니다. 이제 새벽 시간대 아니면 좀 늦은 시간대에 러닝하는 게 베스트고, 낮에 하겠다면은 선크림을 꼭 바르라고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오. 네. 네.
만약에 러닝 아니더라도 야외 활동 오래, 오래 하신다고 하면은 뭐 두세 시간마다 꾸준히 발라주는 걸 또 추천을 드려요.
근데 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면 러닝할 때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네.
선크림 바르고 땀을 많이 얼굴에 흘리는 게 안 좋은 건가요?
선크림이 이제 녹죠. 사라지죠. 그러니까 선크림이 이제 녹아서 흐르는 것도 문제고, 그리고 선크림 효과가 떨어지는 거죠.
아, 예. 예.
그래서 사실 워터프루프 제품도 있어요.
예.
땀이 나도 이제 안 녹는 제품들도 있는데 러닝할 때 워터프루프까지 쓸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은 하고, 이제 상대적으로 땀에 좀 덜 지워지는 제품을 사용하면 좋겠죠.
예. 예. 얼마 전에 같이 헬스할 때 선크림 지우고 했잖아요.
네.
왜 지운 거예요?
이제 내부에서는 자외선을 사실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요.
예.
네, 기본적으로는 얼굴에 뭘 이제 그런 화장품 계열, 그러니까 얼굴을 뭔가 모공을 막거나 얼굴 덮는 계열의 화장품을 안 쓰고 운동하는 게 좋은데, 남녀분들 뭐 헬스장에서 뭐 여러 가지 뭐 목적이 있겠지만 또 일부러 화장하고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 예. 예. 아. 예.
피부에 정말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긴 다른 목적이 있으니까. 예.
그럴 수 있죠. 네.
목적이 있으면 할 수도 있다.
그렇죠.
네.
세상에 정답은 없기 때문에 각자의 목적에 맞는 이제 <laughs> 행동을 하시면 되는 거고, 다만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는 헬스할 때 일단 다 정리하고 하고, 제가 헬스장과의 거리가 약 5분 정도 되는데 낮에 헬스를 갈 때도 치우고 사실 갑니다.
그죠, 그죠. 예. 네.
5분 정도 햇빛 받는 거는 이제 대세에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우고 가는 편이고.
괜찮아요? 그 연예인분들 보면은 실내에 있을 때도 선크림 바른다, 요런 형광등에서도 선크림이 있고, 자외선이 있고, 이런 저런 창문 저런 통창에서도 자외선이 들어와서 해가지고 바른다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좀, 아, 뻘짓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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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유의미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만약에 뭐 사무직인데 창가 바로 옆에 앉아서 일한다, 햇빛을 받으면서 일한다면은 이제 바르는 게 좋겠지만, 실내에서 주로 근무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선크림을 꼭 그것 때문에 바르는 건 조금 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받으면서 일한다 이렇게. 네. 네. 아, 괜히 발랐네. 아, 괜히 발랐네 진짜.
물론 이제 선크림을 좀 바르고 있다고 문제가 되냐는 아니지만 이제 또 세안을 하기 좀 번거로울 수 있고 세안이 다 안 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사실 발라도 클렌징 잘 되면은 크게 문제 없고, 그리고 이제 선크림 특히 이제 유기자차 성분 이제 발랐을 때 잘 안 맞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라면 더욱더 그렇겠죠.
음. 네. 클렌징이 정말 중요하다.
클렌징 정말 중요합니다.
예. 저도 궁금한 게 러닝하면 뛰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피부가 계속 중력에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피부 처짐이 될 수도 있나요?
딱 한 번 한다고 그러지 않겠죠.
예.
근데 장기적으로 정말 오래오래 하면 효과가 영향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를 들어서, 네.
그럼 <laughs> 저희가 운동할 때 인상 찡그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이것도 왠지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던 주제예요.
예. 예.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그 주름 지는 게 한두 번은 상관이 없어요.
예.
종이 같은 것도 한두 번 접으면 선이 깊게 안 생기잖아요.
그쵸. 그죠, 그죠.
근데 이걸 계속 접다 보면은 선이 남아요. 아예 안 지워진단 말이에요.
예.
주름도 마찬가지라서 평소에 주름을 좀 쓰지 않는 습관, 특히 이마 주름, 눈가 주름 이런 것들이 당연히 다들 어릴 때 잘 없는데 나이 들고 생기잖아요.
예. 그쵸.
그게 습관의 결과물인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그래서 보톡스 추천을 많이 드려요.
아.
병원마다 다르지만 보톡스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도 좀 많이 알려지고 있고, 가격도 이제 많이 경쟁력이 생겨서 일상적으로 맞을 만한 시술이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운동할 때 주름을 많이 지지만 좀 신경이 쓰인다 그러면은 보톡스 정도 맞고 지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쵸. 예. 그 김재중 씨도 러닝을 안 뛰는 이유가 피부 처질까 봐 안 한다 하더라고요.
피부가 얇고 잘 안 처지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괜찮겠지만 특히 이제 살이 원래도 좀 처짐이 있는 분들은 조금씩 더 흔들리면서 영향이 갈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저도 느낌이 와요, 이렇게 하면.
네.
예, 피부가.
정말 내가 처지는 게 절대 싫어한다면은 그걸로 러닝 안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 때문에 러닝 안 한다는 건 좀 러닝의 득을 놓치는 거라고 생각은 하고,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예. 어불성설. 그쵸, 그쵸. 예, 예. 저도 이제 헬스 할 때 옛날에는 막 했는데 요즘에는 아무리 빡세도 저는 이게 거울 보면서 안 찡그리려고 하긴 해요.
네.
저는 왜 이게 습관이 됐냐면은 원래는 제가 코를 했잖아요.
네.
코 할 때 이게 얼굴에 미동이 없어야지 이게 코가 이게 스테이블 하더라고요. 그래, 그게 지금 습관이 돼서 이제는 운동할 때 찡그리면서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그렇게 해도 운동 강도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게 도움이 되는 거죠, 확실히.
그쵸. 주름 예방에는 확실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죠. 뭐든 전 하루아침만에 바뀐다기보다는 다 누적, 누적, 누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일상생활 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운동할 때 그 최악의 습관 말씀하셨는데 또 하나 말씀드리려고 한 게 역시 세안이에요.
네. 네. 네.
화장을 했든 아니면 그냥 맨얼굴에 운동을 했든 간에 세안은 좀 빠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운동 끝나고 바로.
좀 늦지 않게 그냥 물 세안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고, 물 세안하고 정말 간단한 크림만이라도 발라주는 게 또 좋겠죠.
아. 오.
이제 수분이 또 빠지면은 다시 또 이제 재생 보습이 필요하니까.
아.
네.
저는 하루에 세안을 아침하고 저녁밖에 안 하거든요. 안 되는 거네요, 그거.
그럼 운동 보통 언제 하세요?
저는 낮에 하긴 하는데 운동하고 나서 세안 안 해요.
네. 아, 그러세요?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하고 난 다음에 이거 할 때도 폼 클렌징 해야 돼요?
사실 폼클렌징을 뭐 아침에 하셨다 그러면은 굳이 꼭 하실 필요는 없는데 약산성 좀 순한 폼클렌징 정도 해주는 건 괜찮을 것 같고, 사실 또 매번 들고 다니는 게 번거롭고 그렇잖아요.
예. 예. 근데.
적어도 물 세안이라도 하시는 게 저는 네, 추천을 드리고요.
헬스 혹은 러닝 하시는 분들 꼭 나가시기 전에 얼굴은 꼭 닦고 나가세요.
네. 그냥 물로라도 한번 헹궈 주시는 게 이게 뭐 하루 이틀 문제 없겠지만 좀 멀리 봤을 때 조금이라도 이제 피부 건강을 위해 좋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네.
이거 진짜 도움되는, 네.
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옷도 마찬가지.
옷도?
옷.
옷.
저희가 옷에도 땀이 이제 묻잖아요.
예.
근데 이게 땀 안 났으니까 또 입어야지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예.
물론 그것도 하루 이틀 문제 없겠지만 이제 저희 뭐 가슴 등에도 막 여드름 나고 하잖아요.
예. 아, 그게
옷에도 이제 노폐물이 묻어 있는 거죠. 네.
저도 땀이 안 나서 괜찮아라고 생각했는데 땀이 안 나도 이게 노폐물이 묻는 거죠?
네. 네. 땀이 본인은 안 난다 생각했는데 조금씩 이제 <laughs> 살살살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
나 있는 거죠. 예, 예.
네. 물론 정말 진짜 아, 깔짝 오늘 정말 짧게 하러 왔다 그랬으면 뭐 당연히 대세에 지장 없겠지만, 네, 전 옷도 갈아입는 거 물론 다들 갈아입으시겠지만 거기서 또 파생된 게 좀 TMI지만 침구류 세탁도 중요시 생각을 해요.
예. 뻘뻘 흘렸으면은 무조건 옷도 갈아입어라. 예.
네.
침구류까지요? 네.
네.
<laughs>
운동과 상관없지만 이제 자는 중에서도 이제 뭐 두피, 얼굴을 뭐 나오기 때문에 네, 침구류도 자주 세탁해주는 거 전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요거는 사실 메인 주제와는 큰 연관 없기 때문에 잠깐 언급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쵸. 침구류까지. 아무튼 여러분들 피부 좋아지려면 침구류까지 신경 써야 됩니다.
네. <laughs> 저희가 네.
아, 그것도 있어요. 그러면 러닝 뛰시다가 이제 또 그 facial mist 있잖아요. 그 도움이 될까요?
네.
수분이 공급이 되나요?
뿌리는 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은 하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 땀 흘리고 하면서 이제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이제 좀 막아주는 게 좋을 수 있는데 그게 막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다라기보다는 사람마다 피부 타입은 다르겠지만 그 러닝하고 되게 뻑뻑해진 피부를 가지는 분들이라면은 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네.
네.
러닝 하시는 분 중에 낮에 뛰시는 분들 중에 완전 저기 히잡 쓴 것처럼 이렇게 아예 싹 다 가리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런 것도 효과가 있나요?
저는 좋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불편해서 문제지.
오. 그쵸, 숨쉬기가 힘들 텐데.
네. 애초에 자외선을 그걸로 차단을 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당연히 이중 차단하면 좀 더 이제 막히겠죠. 네. 그리고 수분 보충 당연한 거지만 러닝 하시고 나서도 이제 수분이 빠지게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좀 더 수분 보충 신경 써주시면 좋겠다.
네. 아, 이제 대사에 도움되고.
대사에도 이제 도움이 당연히 되고요. 네.
저도 뭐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이 정훈쌤 덕분에 더 명료해졌고요. 정말 이런 또 꿀팁 얻어가셔가지고 또 이제 정말 몸도 멋져지지만 또 피부까지 광나는 그런 또 여러분, 저도 그리고 정훈쌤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훈쌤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은 또 인스타그램 보시면서 또 정훈쌤 또 피부과도 한번 가보시고, 네, 가서 또 상담도 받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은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어떤 걸 타깃할지 좀 고민을 했어요.
제가 감사하죠.
그래서 뭔가 너무 전문적인 것만 말하는 것도 어려울 것 같고, 특히 이제 그래서 결론이 뭐야?
네.
쉽게 말해줘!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서 누군가에겐 당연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런 거 챙기면 좋겠다 정도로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스킨 간단한 케어부터 이제 화장까지 본인에게 맞는 거 찾아가시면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또 이렇게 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테이스터 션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